이미 많은 분들이 숙면에 대해서 방법들은 잘 알고 계세요. 뭐 대표적으로 낮에 햇빛을 많이 쪼이고 또 그 활동을 좀 하고요. 저녁 때 중간에 한번 보통 깨잖아요. 깼을 때 제일 안 좋은 습관이 뭔지 아시죠?
저도 이제 나이가 좀 들다 보니까 정말 잠이 보약이란 말이 요새 실감이 나는데요. 연세가 드시면 아무래도 좀 잠이 좀 줄잖아요.
네네.
그럴 때 잠을 좀 잘 잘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이미 많은 분들이 숙면에 대해서 방법들은 잘 알고 계세요. 뭐 대표적으로 낮에 햇빛을 많이 쪼이고 또 그 활동을 좀 하고요. 저녁 때 중간에 한번 보통 깨잖아요. 깼을 때 제일 안 좋은 습관이 뭔지 아시죠? 핸드폰 보는 거. 요즘 현대인들에게 핸드폰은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언급을 했던 MD 앤더슨 암센터의 로렌조 코엔이 제안한 방법인데요. 특히 암막 커튼을 좀 치고 심지어 또 안대 같은 거를, 그 암막 안대 같은 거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핸드폰을 잘 때는 그 옆에 놓지 않는 거죠. 로렌조 코엔의 비법입니다. 반드시 방 안에 놓지 않고 거실에다가 핸드폰을 놓고서 자고 중간에 깨더라도 최소한으로만 빛에 노출한 상황에서 다시 이제 잠을 청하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이외에도 많은 뭐 명상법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호흡법이라든지 등등에 있어서 이 반복을 많이 시키거든요. 좀 이따 제가 설명을 하겠지만 이 호흡법에서도 2, 2, 4 호흡법이라고 있어요. 뭐냐면은 숨을 들여 마시는 거를 하나, 둘, 그 다음에 멈추는 것을 하나, 둘 멈추는 거죠. 그리고 내쉬는 거를 하나, 둘, 셋, 넷. 그만큼 안정이 될 거 아니에요. 이 호흡을 반복을 하는 등등의 본인만의 방법을 취하신다고 한다면은 숙면을 취하시는 데 있어 가지고 분명히 좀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교수님, 기공과 태극권 같은 이 움직임 치료가 과학적으로 설명이 되나요?
네, 이미 뭐 최근 연구들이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뭐 태극권하고 기공을 시행하는 것이 면역 체계의 기능도 높여주고요. 또 염증 반응을 감소시키는데 영향을 미쳐서 암 환자의 건강 그리고 삶의 질을 증진시킨다는 여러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 연구를 대표적으로 또 수행하신 분이 누구냐면은 이 하버드 암센터의 통합의학 부서의 일대 센터장님. 처음으로 이걸 만드신 분이 누구시냐면은 사진에 나와 있는 이 데이비드 로젠탈이라는 분이시거든요. 이분 혈액종양내과 전문의세요. 하버드 대학교의 통합의학센터의 특징을 보면은 지금까지 센터장 맡으신 분들이 다 종양내과 전문의들이에요. 그분들이 침치료나 기공이나 이거 태극권을 가지고 막 연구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굉장히 좀 재밌기도 하면서 뭔가 신기하고 도대체 저 사람들이 왜 그걸 연구를 할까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증도 좀 생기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분이 기공하고 태극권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호주 시드니 대학교에 오병상 박사님이라고 계시는데 이분이 중의사시기도 하고 기공에 관련된 임상 연구라든지 실험 연구 등등을 많이 하셨던 분인데 이분을 초청하셔가지고 공동 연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염증 수치를 떨어뜨리는 부분 또는 면역 세포의 숫자를 늘리는 부분, 활성화시키는 부분에 대해서 뭐 체계적 고찰 연구라든지 또는 임상 연구라든지 등등을 하버드에서 같이 공동으로 주관을 하셨고, 여기 우리 대전대학교 제 제자죠. 우리 병원에서 그 종양과 수련의를 마친 또 배모 박사님이 계시는데 이분이 함께 또 여기 참가를 해가지고 논문도 몇 편을 게재를 하고 한 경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태극권과 기공이나 이런 것들은 하버드 대학교 내에서 굉장히 이렇게 광범위하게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 데이비드 로젠탈 교수님뿐만이 아니라 거기는 또 이런 통합의학의 치료 기술들만 전문적으로 연구한 센터가 오셔 센터라는 곳이 있어요. 또 오셔 센터 내에서도 다양한 방법을 통해 가지고 이러한 동양의 전통적인 방법들에 대해서 연구가 과학적으로 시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교수님, 책에 보면 건강한 삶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던데요. 여기서 가장 먼저 바꿔야 할 생활 습관이 뭐가 있을까요?
뭐 다 중요하죠. 사실은 그 중요하지 않은 게 뭐가 있겠습니까마는 어찌됐든 현대인들에게 있어가지고 뭐 스트레스 요인이나 이런 것들은 분명히 우리가 좀 극복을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뭐 스트레스가 없는 삶은 없지만 그 스트레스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적어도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게 좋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요가 클래스에 참가를 한다든지 아니면 하루에 한 30분 정도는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좀 차분하게 돌아볼 수 있는 명상이나 호흡법을 이렇게 시행을 한다든지 또는 운동을 통해 가지고 본인의 몸을 관리한다든지 뭐 등등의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방법을 본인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것은 굉장히 좀 중요한 일일 것 같고요. 그 이외에도 뭐 식단을 개선하는 거라든지 특히 병이 생기게 되면은 수면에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때 수면 시간을 통해서 최대한 내 몸을 휴식을 취하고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뭔가 치료의 시간을 버는 건데, 수면이 충분하지 못하게 되면은, 수면의 질이 불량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어떤 질병을 치료하는 데 있어 가지고 불리한 여건에 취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하버드 대학교의 자킴 센터가 이름을 10년 전 정도에 어떻게 바꿨냐면은 통합치료와 건강한 삶 센터, 좀 더 굉장히 구체적으로 바꿨어요.
특히 생활 습관에 방점을 두고서 이름을 바꾼 건데요. 여기에는 제니퍼 리기베리라는 아까 데이비드 로젠탈 다음으로 센터장을 맡으신 제니퍼 리기베리 운동의 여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분이 특히 암 환자의 식단 그리고 운동 치료 이걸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심지어는 이 자킴 통합 암센터라고 원래는 이름이 좀 짧았었는데 이것을 J. Kim Center for Integrative Therapies and Healthy Living이라는 굉장히 좀 긴 <laughs> 이름으로 해가지고 개명을 이렇게 할 정도로 이 우리의 생활습관 관리라는 것이 암 환자들의 그 삶의 질을 높여주고 또 암을 극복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중요한 요소로 자리매김하고 있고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다양하게 모든 사람이 다 하나의 방법으로 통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기공을 한다든지 태극권을 시행한다든지 요가, 명상 등등의 구체적인 프로그램들을 하나하나 맞춤형으로 짜가지고 환자들에게 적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